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차량은요, 현대 뉴 투싼 아이엑스 디젤 투더블유디 스마트 스페셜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팔만 천 킬로미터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엔카 진단받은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비흡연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도 없다고 하고요. 백사십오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추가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썬루프 roof rack이 있고요. 그리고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 스크래치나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그리고 본넷도 보시면은 봤을 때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범퍼 쪽 보겠습니다. 봤을 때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생활기스 살짝씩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사 점 이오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깔끔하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도어 쪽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뒤쪽 휠 보겠습니다. 뒤쪽 휠 보시면은 살짝 생활기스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사 점 칠육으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 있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내부 보시면은 공간 널찍하고요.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이 열 뒤쪽 휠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생활기스 살짝씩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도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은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팔만 천팔백칠십일 킬로미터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있고요. 그리고 핸들 왼편에 핸들 열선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위에 보겠습니다. 블랙박스 있고요. 위에도 쭉 보시면은 썬루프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 있고요. 일 열에 열선 시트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컵홀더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이 열 보겠습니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그리고 시트 보겠습니다. 이 열 시트 보시면은 손상 없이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중앙에 보시면은 이 열에서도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위에 보시면은 이 열에도 선루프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은 네, 적정량 차 있는 거 확인되고요. 엔진룸 내부 보겠습니다. 내부 봤을 때 누유 없이 네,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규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더커버 위에 쭉 보고 있는데요. 엔진 미션 부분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현대 뉴 투싼 아이엑스 디젤 투더블유디 스마트 스페셜 차량이었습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일 인 신조 비흡연 차량이라고 합니다. 용도 변경 이력도 없다고 하고요. 백사십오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추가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